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쇼츠에서 헤어 영상들이 반응이 좋더라고요. 한 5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중간에 좀 쉬는 타이밍이 있긴 했어도 탈색을 꾸준하게 하고 특히 백모 탈색은 이제 한 2년 차쯤 돼가고 있거든요. 제가 샵 선생님들도 인정할 만큼 진짜 열심히 홈케어 하는 사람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제가 요즘 사용하고 있는 헤어 제품 추천 몇 가지 드리려고 합니다. 보실까요? 첫 번째로는 짠! 빗! 입니다. 유명한 탱글 티저 제품이죠. 특히 이 제품은 제가 가는 샵마다 다 선생님들이 이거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이거는 wet brush, 그러니까 젖은 머리에도 사용할 수 있는 브러쉬로 나온 거고 얘는 그냥 빗는 용으로 나온 건데 샵에서 사용하는 거 보면은 얘로도 젖은 머리에 사용하시더라고요. 샴푸하고 나서 머리 말리기 전에 이렇게 쪽쪽쪽쪽 빗어서 말려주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따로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의 루틴 중에 하나가 일어나자마자 거울 보고 머리 빗는 거예요. 얘로 하루를 시작을 하는데 극 손상모다 보니까 머리가 잘 마르질 않아서 다 말랐겠거니 하고 자면은 여기 안쪽이 조금 덜 말라가지고 많이 엉켜있어요. 그때 이걸로 싹싹싹 빗어주면 하나도 엉키지 않고 슉슉 잘 풀립니다. 제가 만나본 빗 중에서 이 빗이 제일 좋았다. 두 번째로는 이 트리트먼트인데요. 컬러어 블론드 헤어 마스크. 여기 이렇게 탈색모, 염색모 전용이라고 써있죠? 유튜버 기우쌤 아시죠? 그 분께서 만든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이게 제품이 진짜 좋다고 추천을 받아가지고 사용을 해봤는데 여태까지 제가 사용했던 트리트먼트들은 단백질 채워주는 위주의 트리트먼트였거든요. 근데 얘는 탈색 시술로 인해
다공성화된 모발의 간층 물질과 모 표피층을 개선하여 부드러운 머릿결로 만들어주는 마스크팩.
이라고 써있는데 그냥 트리트먼트랑은 부드러움의 차이가 다르다고 할까요? 뭔가 린스와 트리트먼트의 중간 느낌? 영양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기보다는 부드러운 머릿결을 만들어주는 거에 초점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그걸 진짜 확실하게 느꼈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제 생각에는 영양 트리트먼트 제품하고 같이 사용해주면 진짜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거의 다 써가긴 하거든요. 다 쓰고 또 재구매 의사 있습니다. 쟁여두고 사용할 것 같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트리트먼트 제품 중에 얘는 no wash 트리트먼트인데요. 얘는 어노브라는 브랜드가 맨 처음 나왔을 때부터 진짜 꾸준하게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도 보시면 지금 다 사용해가지고 잘라가지고 지금 안에 사용하고 있거든요. 제 머리를 말리기 전에 팍팍팍팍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바르면 떡지니까 좀 적당히 발라주긴 해야 되는데 극손상 제 머리카락 같은 경우에는 쫙쫙 빨아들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보통 분들보다 더 많이 발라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열보호 제품이라서 저의 연약한 이 탈색모 보호하기 위해서 헤어드라이기나 고데기 하기 전에 무조건 발라주는 제품이에요. 근데 여기 지금 제가 지금 읽었는데 소량 덜어 손상된 모발 위주로 잘 펴 발라라고 써있는데 저는 소량이 아니고 좀 많이 사용하거든요. 제가 좀 잘못 사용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제가 정말 애정하는 애착템 중에 하나예요. 이거 없으면 불안해. 그래서 지금 이거 이제 거의 다 써가서 새로운 거 구입할 예정입니다. 이게 마른 모발에도 소량 사용 가능하니까 꼭 머리 감은 직후 아니어도 헤어 스타일링 하시기 전에 소량 발라서 열 보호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짠! 요거는 제가 꾸준하게 요즘 소개해드리고 있는 제품이죠. 에버콜라겐의 콜라겐 제품들인데 우리 몸을 구성하는 대부분의 신체 기관에 콜라겐이 들어있대요. 모발에도 당연히 콜라겐이 들어있는데 물론 이거를 <laughs> 먹는다고 해서 이 모든 영양분을 다 뺏긴 탈색모에 이 콜라겐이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5, 6주에 한 번씩 뿌리 탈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라나는 이 머리들은 적어도 튼튼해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 에버콜라겐 중에서 비오틴이 들어있는 콜라겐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저는 먹으려고 했는데 먹어보신 분들의 얘기에 따르자면 너무 좋아서 뿌리가 너무 빨리 자라고 손톱도 빨리 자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저는 이거 뿌리 탈색하는데 가격이 비싼데 더 빨리 자라면 안 된다. 비오틴 함유된 거 말고 이 제품을 저는 먹고 있고 요즘 여름철이다 보니까 엄청 푹푹 쪄가지고 모공도 다 열리고 피부도 다 녹아내리는 것 같고 그러잖아요. 근데 제가 콜라겐 제품을 지금 한 2달 가까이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요즘 들어서 피부 좋아졌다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듣고 제가 보기에도 지금도 약간 이런, 물론 제품 때문에 그런 거긴 하지만 약간의 광이 있는데 화장을 다 지우고 나서도 속에서 은은하게 속광이 올라오는 걸 보면서 아, 내가 요즘 피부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잘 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 근데 저 비오틴 들어가 있는 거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먹고 있는 뷰티 앰플 다 먹으면은 비오틴 한번 먹어보긴 <laughs> 하려고요. 진짜 도대체 얼마나 빨리 자라는지 6주마다 한 번씩 갔던 뿌리 탈색을 한 3주 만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통장이 좀 거덜나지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하지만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짠! 힐링버드 제품입니다. 너무너무나도 유명하긴 하지만 이거 예전에 리뉴얼 되기 전부터 막 3, 4개씩 쟁여두고 사용하고 있거든요. 사실 뭐 요거를 사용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차이가 엄청나게 크다 뭐 이런 느낌은 제가 크게는 못 받긴 했지만 샤워 후 루틴 중에 하나가 얘를 뿌리고 빗어준 다음에 no wash 트리트먼트 바르고 헤어 오일 바르고 그 다음에 헤어 드라이기 하고 또 마무리로 헤어 오일을 바르는 그런 루틴인데 제일 첫 번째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존재 중에 하나입니다. 얘를 뿌려주면 머리가 되게 부드럽게 잘 빗겨요. 우리 모발이 젖은 머리 상태가 제일 위험하고 연약하잖아요. 그 상태에서 머리를 빗어주면 아무리 좋은 빗이어도 모발이 손상받을 텐데 그거를 훨씬 더 줄여주는 제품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힐링버드 제품은 리뉴얼 되면서 원래는 이렇게 한 가지 제품으로 나왔다가 여러 가지 버전으로 나왔더라고요. 저는 그 중에서 데미지 리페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고 단백질 극손상모 집중 개선 제품으로 저는 무조건 극 손상 이렇게 들어간 <laughs> 제품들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얘를 골라줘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헤어토닉 제품입니다. 제가 이거 얼마 전에 올리브영 뭐 샀는지 하울에서도 이 제품을 보여드렸었는데 지금 훨씬 더 많이 사용했고 그때 샀던 리필 제품도 이미 한번 넣어가지고 사용을 했답니다. 제가 몰랐는데 여름 되고 나니까 확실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는 편인데 샤워하고 나오자마자 바로 덥잖아요. 머리 안쪽도 엄청 땀이 나고 막 그러는데 이 토닉 제품을 뿌려주면은 쿨링감이 저세상입니다. 시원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선풍기 바람까지 맞는다? 완전 진짜 시원하거든요. 제가 이 제품을 놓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걸 뿌리고 말렸을 때랑 아닐 때랑 뿌리 볼륨이 진짜 미묘하게 다르다니까요. 그래서 이거에 약간 중독된 느낌이에요. 요즘같이 날씨 엄청 습하고 밖에 나가면 이렇게 어항 속에 다니는 것 같고 그런 습한 날씨에 뿌리 볼륨 축축 죽잖아요. 근데 얘로 하고 나면은 뿌리가 진짜 튼실튼실해지는 건지 이게 이렇게 딱 만졌을 때 뭔가 뽀송뽀송 뽀송뽀송 이런 느낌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저는 얘 되게 꾸준하게 계속 안고 갈 제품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할 제품은 요거입니다. 이거 헤어 오일인데 제가 사용해본 헤어 오일 중에서 가장 괜찮았어요. 요거는 제가 오프라인 매장에서 산 건 아니고 헤어 클리닉 3단계 제품 구매할 때 같이 구매한 건데요. 탈색모 분들 진짜 잘 아실 거예요. 습한 날에 엄청 부스스해지고 엉키고 엄청 난리 나잖아요. 머리 말리고 나서 헤어 오일을 바르면 오늘 저처럼 머리가 정돈된 느낌으로 차분하게 있어주는 그런 효과를 주더라고요. 저도 오일 제품을 굳이 필요한가 싶었는데 헤어 오일 안 사용하시는 분들 있으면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너무 많이 바르면 떡지는 건 당연하겠지만 좀 적당히 발라주면 저처럼 이렇게 차분한 머리를 유지할 수 있게 한다는. 저는 헤어드라이 하기 전에 한번 바르고 머리 다 말리고 나서도 이 끝쪽에 한번 발라줍니다. 약간 머리도 윤기 나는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거 헤어 관리 제품이라 소개할까 말까 좀 고민을 했었는데 저의 진짜 필수템이어가지고 <laughs> 소개해드립니다. 짠! 드라이 샴푸고요. 올리브영 하울에서 보여드렸는데 달리프 드라이 샴푸예요. 제가 원래는 클로란 드라이 샴푸를 주로 사용하다가 그 클로란 드라이 샴푸보다 얘가 조금 더 입자가 고와가지고 이렇게 뿌렸을 때 흰색으로 엄청 막 티가 나지 않길래 얘를 조금 더 사용하고 있는데 쿨링 드라이 샴푸 처음 사봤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때 잠깐 뿌렸는데 별로 쿨링이 느껴지지가 않는데? 라고 했거든요. 근데 웬걸? 이거 진짜로 제가 더울 때 머리에 모든 열이 다 빠져나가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와, 이거 진짜 여름 필수템이다. 뭐 드라이 샴푸를 자주 사용하는 건 아니지만 뭔가 머리 감기 애매한 그 순간이 있어요. 운동 갈 때. 운동 갔다 와서 어차피 머리 감을 건데 또 감기 좀 애매하잖아요. 그럴 때 이제 드라이 샴푸 주로 사용하는데 제가 사용해본 쿨링 드라이 샴푸 중에서 얘가 제일 시원합니다. 이 여름에 사용하기 정말 좋아서 추천해드리고, 이 드라이 샴푸가 향이 그렇게 크게 많이 나진 않아요. 그냥 파우더리한 향이 나는데 너무 파우더리한 향만 나오면 나 드라이 샴푸 뿌렸어요 이렇게 약간 광고하는 느낌이잖아요. 두피 세정 미스트라고 나온 요 제품 저 뿌려주는 편이거든요. 요거 뿌려주면은 머리에서 민트 향이 이렇게 납니다. 정수리 냄새도 없애주고 드라이 샴푸 냄새도 살짝 커버해주는 그런 제품이어서 요 두 개도 추천해드려요. 그러면 제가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배 밀렸어. 우리 제리 배가 밀렸어.